나오시와.
아, 이현주 부총리는 집행부입니다. 집행부.
자, 집행부 빼고, 집행부 빼고.
저는 안 봤는데. 안 받아?
저희 총무님 3명 나갑니다.
오케이, 3명 오케이. 고. 1지대.
이지대 대표 빨리 나오세요. 이지대 대표.
이지대.
가위바위보 대표.
자, 1지대 3명. 자, 빨리 나오는 사람은 제가 뽀뽀해드릴게요. 뽀뽀해드릴게요.
저희 총무님, 태영 총무님 빨리 나가야죠, 빨리. 빨리 나가라니까, 빨리.
아니, 빨리 빨리 나와 좀 말아.
오케이, 삼지대 다 모였습니다.
회장님 뭐 하세요?
네.
회장님.
3지대 리대청.
삼지대, 우리 삼지대.
왜?
다 나왔어요.
아니, 좀 이따 가야지.
이지대.
얘기, 소개를 했잖아요. 삼지대 무조건 나가. 안 돼서.
이지대.
그래서.
이지대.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그 이지. 아, 삼지대요? 아, 삼지대 불러주세요, 삼지대.
부장님, 그 1지대하고 3지대는 기권인 것 같습니다.
아, 삼지대.
일지대 어디 갔어? 일지대.
일지대 오십니다. 일지대 오십니다. 일지대 오십니다. 아, 진짜, 진짜. 어지간히 해야지. 아, 삼지대 없어요?
돈 또 갖고 왔어.
아유.
현우야.
자, 성희야 삼지대.
아니, 부총리님! 나만 믿어, 내가.
아니,
그렇게 편애하시면 안 되죠.
꼴주는 거야, 꼴주는 거.
자, 그리고 지대위원장 한 팀 빨리 와. 다 와야 돼, 지대위원장.
아니, 저 이하를 40만 원.
야, 부총리 일로 와요. 부총리님.
본회장님.
부총리하고 지대.
부총리님하고 지대위원장님. 부총리님, 지대위원장님.
진작에 한 잔 드려야 되는데 아까 주변에 사람분이 많아가지고 네, 그냥 드릴게요.
아, 일부러 안 드렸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뭐 할까 봐.
아니요, 이제 저 다 돌아왔어요. 이제.
아, 드셔야 돼요?
네, 돌아왔어요. 많이 먹었잖아요.
아, 말씀하시. 난 그래갖고 일부러 부담될까봐 일부러 형님한테 안 갔어.
네.
일부러.
저번 달 22일 날 만취 그 판결 받고 열심히 마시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괜찮아졌어요.
아, 저는 항상 안 해도.
그때 우리 뭐 대청갈 때부터 해갖고 해청도 해갖고 나 약도 한잔 하고 싶은데 괜히
아, 진짜 저도 가고 싶어요.
빼면은 또 이게 뭐 사람이 그래갖고 나 오늘도 좀 더 있으셔야 되는 줄 알고 나 일부러 안 갔어.
예, 맞아.
그래갖고.
아, 아니, 잔 가지고 이게 같이.
그래서
아니면 돈 20만 원. 일주일에 거죠.
아, 저 진짜 몰랐어요. 그래갖고 그 얘기는 들었어요. 그래갖고 저도 안 해갖고 술 못 먹는데도 내려 권하고 엄청 많아.
예.
오늘도 그래갖고 오신 거에서 감사하고 그래갖고 그냥 옆으로 가려다가 일부러 안 간 거예요.
아니요, 괜찮아요. 마시려고 왔어요. 알겠습니다.
부담되실까봐.
예.
됐다.
여기 가요, 여기. 여기. 빨리 와.
됐다.
여기 대타.
됐다. 자, 적당히 잘하시고.
아, 나 역적 될 것 같은데. 아,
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니,
돈이에요, 진짜.
괜찮아.
이거 하나 드세요.
하지 마. 앞에 있는 사람 끝낼 거야.
마늘 이래서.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앞에 있는 사람.
너무 멋있게 이제 한번 진짜로 저는 끝나고 내면 형님들 감사하고.
아유.
근데 아, 오늘도 계시는데
네 명.
저기
약도 안 드시잖아요.
아니요.
그래갖고 가면 또 부담되실까봐 일부러.
무선님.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빨리.
네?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빨라 빨라 오세요.
아, 제목이 없잖아.
일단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먼저 이게 하나라 어떻게 한 명씩 해야 돼.
대대팀.
네 분 나오세요. 대표 네 분.
자, 대표 가요.
대표 네 분 가위바위보.
내 팀인데, 자, 주먹! 자, 내 팀인데 네 명씩 해가지고 가위가위 해가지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하면 근데 너 1, 2, 3, 3, 2, 1 돈 내는 거.
알겠습니다.
3, 2, 오케이? 역적들 상관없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왜 어디로 가시는
어디서 쳐? 괜찮아. 내가 왜? 자, 가위바위보! 아니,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겠다.
복지하면 됐어요, 복지 이렇게.
이렇게 붙고 이렇게 붙고.
아니, 저희랑 이렇게 1대1, 1대1. 오케이. 먼저.
가위바위보 어디서 하죠?
아니, 먼저 하셔도 되고, 저희 먼저.
주먹이 먼저지.
남자는 주먹이야.
자, 여기 먼저.
나 이러면 저주라고 해줘.
저희가 여기 지대현님하고 이기면 여기.
아니, 아니. 자, 게임 룰을 얘기해.
아, 각 팀에 말 나오세요, 말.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와!
아! 저기 이번에는 가운데 여기.
아니, 안 날라가. 아니.
자,
아니, 바람 잠깐 부는 거라.
네.
아니, 윷놀이 하면서 남은 사람들은 날라가니까 잡고 계세요. 설명 잡고 계셔. 잡고 있어.
누가 말로 해야 되는데? 회장님, 손 없나?
자, 말 나오세요, 말.
정목장님, 불 끈 없어요, 이거.
아니 뭐 봐봐.
여보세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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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유,
작년에 찍은 건 달랐잖아.
자,
자, 1지대, 2지대 하는 거지?
야! 좀 진행해 말 좀 들어, 이 새끼야.
그래, 욕해버려, 욕해버려.
이 새끼들 진짜. 욕 나온다, 진짜. 자, 말하는 사람은
그렇지.
자,
내가 묶어줄게.
받아야 되겠다.
아니, 제가.
돼.
자. 야!